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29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10장 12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사람이 물에 빠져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사람을 건져내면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서는 누구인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 과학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바로 알아냅니다. DNA 검사를 통해서입니다. 세상에는 70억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나와 똑같은 지문을 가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보면 지문 인식을 통해서 그 패스워드가 풀리도록 장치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오는 내용인데 노트북도 자기의 눈을 대면 노트북이 주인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안구 형체도 70억 가운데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지지 아니했다면, 똑바로 서 있다면 사계절은 없을 것입니다. 일식과 월식도 없습니다. 바다가 파도가 치지 않습니다. 밤인 곳은 계속 밤이고 낮인 곳은 계속 낮이 되는 것입니다. 바다에 때때로 파도가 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파도가 치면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다 생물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거친 풍랑이 일어나면서 바다가 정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파도도 없고 태풍도 없으면 바다의 생물들은 살 수 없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별들이 돌고 있습니다. 이 별들을 태양계라고 합니다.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까지 9개의 행성입니다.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세 번째 행성입니다. 그런데 지구가 태양 곁으로 금성을 제치고 앞에서 돈다면 지구는 더워서 살지 못합니다. 금성의 표면 온도는 섭씨 400도 이상 된다고 합니다. 만약 뒤쪽에서 지구가 돌고 있다면 지구는 추워서 사람들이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가장 적절한 곳에 하나님께서는 지구를 위치하게 하셨습니다. 바닷물이 왜 짤까요? 바닷물이 짠 이유를 여러 가지로 설명하지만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바닷물이 짜지 않다면 세상에 그 많은 쓰레기가 바닷물로 흘러가서 바다는 썩게 되고 바다가 썩으면 가스를 만들어 대므로 금세 지구는 불바다가 될 것입니다. 우주와 자연의 신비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우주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21세기 세상의 과학자들은 이러한 원리로 우주가 생겼다고 설명합니다. 바로 빅뱅 원리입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커다란 물체가 있었는데 그것이 팡 하고 터져서 멀리 날아가다가 서게 되는데 그것이 지구이고 다른 행성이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원리를 과학자들은 만들어내서 믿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쌍하고 측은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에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천지 창조의 사실을 증명해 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만물을 만드셨다고 창세기 1장 1절에서는 선포합니다. 세상은 그것을 믿기 싫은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10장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보았던 예레미야 10장 1절로 11절에서 우상은 뱃나무를 가지고 기술공이 만들고 거기에 금과 은으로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세워놓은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상은 걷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복과 화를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서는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얼마나 미련한 것입니까? 그 어리석고 미련함을 예레미야 10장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정으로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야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이니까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우상을 섬긴다면 그것이 말이 되느냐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반문하고 있습니다. 본론 예레미야 10장 12절은 이제 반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해냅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권능과 명철과 지혜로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의 내용처럼 그분이 말씀하심에 온 우주와 만물은 질서 있게 선하게 그분이 뜻하신 대로 창조된 것입니다. 예레미야 10장 2절에 보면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늘에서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고 일식 월식의 현상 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매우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 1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겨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연의 징조, 현상들조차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본문 14절로 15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을 알지도 믿지도 아니합니다. 도리어 천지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는 하나님은 믿지 않고 그들 손으로 만든 거짓되고 생명 없는 우상 앞으로 나아가 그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안다 하는 자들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그 마음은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 눈에서는 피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눈물을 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다시 한번 이렇게 간곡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권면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라는 말씀에서 야곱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을 부르는 별칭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야곱의 12아들로 구성됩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의 분깃은 만물의 조성자가 되시고 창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분깃이요 기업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눈물의 메시지를 듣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들처럼 계속적으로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전 586년에 바벨론의 침공으로 그동안 예레미야 선지자가 경고했던 것처럼 처참한 멸망을 면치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는 파기되었고 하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세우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새 예루살렘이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혹시 우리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두려움 가운데 섬기고 있지는 않으신지 철저히 내 자신을 되돌아보시고 오직 온 우주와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고 섭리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섬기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허망하고 썩어질 것에 엎드리지 않게 하시고 우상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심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후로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오직 섬길 자만 섬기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에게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영원토록 하나님만 섬기는 은혜를 날마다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